서울 관악구 피자가게에서 흉기를 휘둘러 프랜차이즈 본사 임원 등 세 명을 살해한 혐의를 받는 피자집 주인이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흉기를 미리 가게 안에 숨겨놓는 등 계획범죄 정황이 경찰 조사에서 드러났습니다. 정한솔 기자입니다.
범행은 지난 삼 일 오전 서울 관악구 조원동의 한 피자가게 안에서 벌어졌습니다. 피자집 주인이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공격받은 프랜차이즈 본사 임원과 인테리어 업체를 운영하는 부녀 등 세 명이 숨졌습니다. 범행 뒤 자해를 해 병원으로 옮겨졌던 피자집 주인은 일주일 뒤 퇴원과 동시에 경찰의 살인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가게 인테리어 보수 공사를 무상으로 해달라며 업체와 갈등을 겪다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본사에서는 중재를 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사실인가요?
피해자 유족들에게 하실 말씀 없으세요?
경찰 조사 결과 계획 범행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범행 하루 전 흉기를 준비해 미리 가게 안에 숨겨둔 겁니다. 범행 당일에는 피해자들이 도착하기 직전 매장 내부 씨씨티비도 가려놨습니다. 오전 열 시 오십일 분 살려달라는 피해자 신고를 시작으로 모두 세 차례 신고가 있었고 경찰은 첫 신고 이후 이십 분 만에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첫 신고 때 주소를 듣지 못한 데다 첨단 정밀 탐색기도 제 역할을 못해 시간을 허비한 겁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가게 문은 안에서 잠긴 상태였습니다. 문을 열어준 건 흉기를 휘두른 피자집 주인이었습니다. 앞서 경찰은 피해의 중대성, 범행의 잔인성이 인정되고 범행 증거도 충분하며 범죄 예방 등 공공의 이익을 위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며 피의자의 신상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경찰은 마흔한 살 김동원을 살해 혐의로 검찰에 구속 상태로 넘겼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한솔입니다.